밤새워 게임을 했던 그때 그 시절, 물론 지금까지도.
게임과 함께했던 우리들의 이야기.
인생 게임을 시작합니다.
우! 안녕하십니까. 저는 로얄빅 자이언트 메가톤 딸기 파르페 같은 남자 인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까 연습하는 게 이거였구만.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을 항상 시원하게 뚫어드린 남자 오키도키입니다.
뚫어뻥이네요. <laughs> 자, 그리고 오늘 처음 얼굴 드러낸 우리 준제이
뚫어뻥. 네.
예, 안녕하세요. 인생게임 피디 준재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야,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그렇죠.
아까 우리 오프닝 멘트, 이런 멘트의 재분배, 이게 왜 일어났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네. 아. 우리 한 명이 사라졌죠? 네.
근데 어색하지 않아. 모든 건 순리대로 이제야 제자리를 찾은 듯한 이 느낌.
아, 그래요. 네.
마치 원래 없었던 것처럼.
족쇄가 하나 사라진 느낌이에요.
뭐 이대로 가도 저는 괜찮다고 봐요.
<laughs> 네.
사실 내가 할 수 있는데 굳이 자기가 나오겠다 해가지고 나온 거거든요, 그 친구가.
음. 맞아, 맞아. 그 친구가 방송 욕심이 굉장해요.
그래서 어, 맞.
에이디비씨의 김구라가 가려고 그래. 다 나와.
김구라 씨보다는 멘트는 떨어지지.
약간 포지션이 박명수 씨랑 약간 비슷한. 맞아.
박명수 무시하지 마세요.
박명수 씨가 그래도 <laughs> 잘 나갈 땐 날아가는
<laughs>
네.
새도 떨어뜨렸어요. 오늘 각오, 임하는 각오 한마디 들어볼게요.
엠씨들한테 지시하고 이제 카메라만 보고 있었는데, 또 오늘 소개할 게임도 제가 좋아했던 게임이거든요.
음.
오키도키나
네.
네. 인썸이에요, 인썸.
어, 인썸이죠.
네.
<laughs>
야, 야, 임마! 그러, 그러면서 무슨 가운데 하려고 자리가 오자마자 자리
오키도키나
네.
바꿨어.
인썸처럼 이렇게 뭔가 디테일하고 재밌게는 못하겠지만
아, 괜찮아요.
네.
뭐 고다음에 빈자리만 채우면 되니까.
오늘 할 게임 파랜드 택틱스죠? <laughs>
<laughs>
파랜드 택틱스 투입니다.
투입니다.
일본 게임 회사 티지엘에서 개발한 회사죠.
네, 티지엘.
티지엘.
음.
티지엘이 약자인가요 혹시?
어, 그것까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티지아이는 아니고
빨리 설명하세요.
파랜드 스토리 시리즈 되게 유명하죠, 일본에서는.
그렇죠.
사실은 파랜드 택틱스가 우리나라에서만 쓰는 이름이라고.
네. 이게 파랜드 스토리가 일부터 팔까지 나왔는데 파랜드 사가가 원래 이름이에요, 파랜드 택틱스 시리즈에.
네. 예. 예, 원제.
근데 파랜드 스토리 팔 편이 파랜드 사가라고 번역이 돼서 이제 발매가 돼버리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이름이 파랜드 택틱스로 이름이 바뀌어서 발매한 경우입니다.
그렇죠.
사람들이 항상 얘기하는 거, 파랜드 택틱스 시리즈는 원, 투가 짱이다.
원, 투밖에 없는데
네.
네.
진정한 파랜드 택틱스는 원, 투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 자체가 좀 약간 우, 너무 웃긴 거죠.
사실은
국내에서 같은 개발사에서 개발한 게임이라고 해서 연작으로 기나는데 연작이 아닙니다, 사실.
네. 아하.
파랜드 택틱스 쓰리 같은 경우는 원래 파랜드 오디세이고요. 파랜드 택틱스 사는 파랜드 오디세이 투,
어허.
투.
그 다음에 파랜드 택틱스 파이브는 파랜드 심포니예요.
근데 이거는 수입했던 업체가 좀 실수를 많이 한 부분인 것 같아요. 정리를 해줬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을.
실수라기보다는 약간 의도적인 거죠. 원, 투가 잘 팔려갖고 그냥 쓴 거죠.
아, 그래.
묻어가려고.
네.
옹박도 원래 옹박 쓰리 아니야.
예, 그랑 똑같아요.
똠양꿍인데 요거랑
네, 맞아요.
예.
똑같은 느낌으로 하, 그렇게 진행됐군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전작인 원에서는 엔트리라는 섬에서 벌어지는 마족과 인간 간의 전쟁을 그렸다면 투에서는 이제 그 전쟁이 끝나고 주인공인 카린이 대륙으로 넘어왔어요.
크, 카린.
네.
자,
네.
카린이 원에서 어린 이제 꼬마 수, 소녀로 나왔었죠.
네.
네, 그 불마법을 쓰는.
슬픈 과거를 지어, 지녔죠, 카린은.
네. 네, 그래서 이제 어트랙터라는 마을에 정착을 해서 모험가로서 활동하는 걸 배경으로 한 게임입니다.
네. 투 먼저 즐긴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어, one에서 나왔었다고 해가지고 one을 막 찾아서 구해서 해보고 막 그랬거든요.
네. 네. 네.
자, 그렇게 돼, 자, 이제 이렇게 하-, 되는데 <laughs> 어, 방금 거,
아, 뭔가 부자연스러운데요, 이거. 아, 벌써부터
<laughs>
방금 거 먼저.
자질 의심입니다.
야, 방금 칭찬해줬고 바로 그렇게 들어가.
에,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아, 바꿀래요?
<laughs>
바꿀래요? 이 자리가 얼마나 힘든지? 고담처럼 하는 건 쉬워요. 게임에 대해서 잘 모르고 아, 네, 아, 네 하고 이거 읽는 건 쉬워.
네. 아니, 야, 어, 고담 없으니까 한번 까고 갑시다.
어, 재밌게 하는 게 어려운 거지.
고담, 아니, 인썸이랑 저랑 막 이게 드립을 막 주고받고 있잖아요, 얘기랑.
다 죽여, 걔는.
그러면 고담 이러고 있어요.
맞아. 무슨 그 뭐야, 고해성사하는 사람처럼 이러고 앉아있어. 그러니까 오늘 이제 딱 들어가가지고 편집할 때 딱 보면 알 거예요. 오늘 방송 보면 아, 누가 더 빛나는 사람인가, 누가 더 가운데 중심을 잡을 수
음.
당연히 나를 빛나게 편집하겠지?
있는 사람인가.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 멘트는 얘
내가 하는 사람이니까.
네.
옆에 많이 붙여야 돼. <laughs> 얘 옆에 많이 붙여야 덜 잘려.
<laughs> 알, 그 다음에 카린, 손, 듀마, 그 다음에 사라까지.
그렇죠. 듀마, 사라까지.
이렇게 엮이는 게 이제 주요 스토리 라인인데, 우선 알 같은 경우는 처음에 카린을 어트랙터에서 만나죠.
카린이 치안인 줄 알고 이렇게 발로 차버리고 막 그러잖아요.
예.
카린짱.
아, 굉장히 발랄한 아가씨 아닙니까? 굉장히 글래머 아가씨로 넘어왔는데 굉장히 셉니다. 강캐 중에 하나예요, 정말.
화염 전문 마법사죠.
네.
예.
네, 카린 같은 경우에는 마법소녀 리나의 리나 인버스 같은
아, 네.
아, 성격이 비슷해요.
느낌이 진짜 강하죠.
남자 주인공이 아리, 가우리 같은.
예.
그 캐릭터들이 그 슬레이어즈의 재석이 아니냐.
네. 뭐 근데 저는 뭐 그 와중에 독자적인 약간 카린의 허당끼?
어,
왈가닥한 마-, 모습이 너무 좋았어요.
남캐라서 이제 설명 의욕이 별로 안 나긴 하는데 <laughs> 디자인이 약간 밋밋해요, 느낌이.
머리가 회색이라서
네.
올백.
좀 화려한 캐릭터는 아니죠.
성격도 되게 온순하고 온화한 성격이라 이렇게 기억에 많이 안 남을 수도 있지만 카린이랑 엮이면서 기억에 남는 포인트들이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맞아요. 그러다가 이제 사라가 이제 중간에 습격해서 만나고,
근데 특이한 게 저는 격투가인데 부족 마법 같은 거 쓰지 않나요?
그 마족들이 쓰는 약간 암흑마법 같은 건데 뭐라고 해야지? 부두교 이런 느낌인가 봐요. 이게 인도 그쪽이.
네.
그래서 약간 그런 요소를 넣지 않았나. 네, 구출 이벤트로 이제 아리스 만나고, 그에 연관해서 아리스를 이제 도와 이제 예, 도와주는 사건에서 이제 라디슈와
네. 도와줬다가
라디쉬.
합류하고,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스토리 진행이 되는데,
알이 중요하고 알이 세다고 해서 초반에 몰빵, 몰빵해서 키우다 보면은 이제 당황하게 되는 스테이지들이 있잖아요.
어, 망합니다. 그냥 게임을 다시 해야 되는 불상사가.
네, 복선이 있었어. 이게 온천 이벤트가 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게임에서 제일 난이도 높은 보스는 화난 카린이에요.
<laughs> 맞아요.
진짜로 화난 카린이, 화난 카린이
폭죽, 폭죽 카린.
아니 근데 레벨이 어중간하게 막 팔, 그때 당시에 뭐 지-, 그때 평균 레벨이 한 칠, 팔일 거예요.
어. 네, 맞아요. 그쯤 되죠.
근데 뭐 경험치 몰아줬으면 한 구, 십 정도 되는데
네.
아마 알 레벨이 십 정도는 돼야지 좀
이제 무난하게 클리어할
클리어 할 만할 거예요.
클리어하기 쉬울 거예요.
거예요.
물약도 좀 먹어야 되고.
예.
그 전에 카린 장비 다 빼놓고.
네. 네. 근데 진짜 플레임 버스트 한 대 맞으면 피가 반이 날라갔어요, 당시에.
거기다가 걔 죽이면 사라도 있지요.
네.
아리스가 와서 힐해주지요. 이러면 답이 없어요.
네, 아리스가 힐해줘요.
그래서 그게 저는 제일 난이도가 높았던 전투는 그거 같아요.
또 재밌는 점이 죽어서 game over가 되면은 일러스트가 따로 있어요.
네. 밟히고 있는 일러스트 나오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카린이 이러고 있잖아요.
아, 맞다, 맞다.
요 이벤트를 깨기 위해서는 알이 몸빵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럼 자연스럽게 알이 세지고 알을 쓰다 보면 알이 강해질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후반에 멘붕이 오는 거지.
네, 후반에 한 다섯 번, 여섯 번의 전투 정도를 이제 이탈을 해서 사용 못하고, 네, 최종 보스 때만 이제 다시 합류를 하죠.
맨 마지막에 그렇다고 아예 안 키워놓을 수도 없는 게 합류할 때 레벨이 그대로예요.
네.
이탈했을 때 레벨 그대로.
네. 이제 상선을 습격하는 해적들을 퇴치해달라.
대체해달라.
네, 그 과정에서 이제 그 듀마라는 해적왕이, 타락천사 해적왕이 나와요.
해적왕, 아, 루피 아닙니다.
네, 해적왕 루피 아닙니다.
루피 아니에요.
듀마예요, 듀마. 이제 예.
아, 근데 되게 못생겼어요.
그 일본 개미 나오는 만화 있잖아요. 그 화성에 개미 살고 있는 거.
개미 나오는 만화.
그거 뭐지?
테라포마스.
테라포마 나오는 그 개미 닮지 않았어요?
아, <laughs> 뭐야 그거.
근데 날개 달렸어. 하얀 날개 달렸어.
<laughs>
나는 포동포동 프리즈너 보는 느낌이었어, 조금.
아, 프리저너. 듀마가 알이 가진 비밀을 알아채요. 흔히 말하면 처음에 스토리 중간에 열쇠라고 언급이 됩니다.
아리 키.
음.
네, 키, 키라면서 네, 열쇠를 찾았다.
샤이니의 키 아니죠? 아무도 모르는구나.
네.
나보고 뭐라 했으면서 왜 이걸.
네, 네, 그래서 열쇠를 찾았다 하면서 그 일행들을 끌어들여요. 그 해상으로.
음.
그리고 그 관련되는 처음에 중간중간에 카린 일행을 위기에서 구해주고, 예, 도와줬던 손.
네.
손이 나오는데 그 손이랑도 약간 엮여요. 듀마가. 그, 어, 정체는 이제 후에 말할 겁니다.
손의 정체는 뭔가요? 네.
네. 어쨌든 그런 식으로 엮이는데 이제 마지막 듀마랑 싸울 때 듀마가 그 알을 이용해서 시간을 날, 예, 과거로 날려버려요.
네. 시간을 전이시켜버리죠.
일행들을.
팔 년 전으로.
네. 어쨌든 그래서 어트랙트의 과거로 날아가서 그 그때 당시에는 암흑가였거든요. 무법천지였어요. 무법천지에 있던 아, 어트랙트를 이제 그 나쁜 놈들 다 물리치고 티티가 사실 어부지, 어부지리에서 길드마스터가 되게 <laughs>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소피아가 티티랑 헤어지게 만드는 계기를 만들어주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이 소피아 너무 좋아했습니다.
네. 아, 이 누님 뭔가 연륜이 느껴지는 누님이죠.
유부녀를 너무 좋아해.
아, 이쁘잖아.
아, 이쁘긴 이쁘고 근데 약간 근데 너무 아줌마 느낌이 살짝 강했어요.
카린보다도 이뻐, 내가 봤을 땐. 애를 달고 나와서 그래.
네. 아니 그것도 그런데 캐릭터 그 과거 모습도 나왔잖아요.
예. 예.
근데 그때 이미 아줌마 포스가 났어.
그 노안이었지.
아, 근데 엘프 종족이 원래 오래 사는 종족이라 그런 느낌도 나긴 하는데 뱃속에 계셨죠.
애초에 노안이었지. 그때 루루는 없었죠?
그 임신한 상태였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팔 년 전이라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
바로 떠났으니까 그
네, 네.
그쵸.
전에 했겠구나.
아예 했다니.
에이!
아이 지금 뭐 자짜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 하든가.
그 전에 역사를
야, 그거.
네.
만들었겠구나.
아, 그.
<laughs> 뭐야?
아니, 근데 이거 하니까 엔딩, 엔딩 부분 조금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엔딩에 애가 진짜 많이 나와요, 이분들.
네. 네.
엔딩 이제 스텝 올라가면서 일러스트가 한 장씩 한 장씩 나오는데, 애가 한 다섯 명 정도 나와요.
네. 아니, 네 명입니다.
네 명인가?
네, 루루 포함해서 예, 아들 하나, 딸, 딸 둘이 더 나와요.
어, 루루가 이렇게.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이 시대에, 이 저출산 시대에 참 바람직한 <laughs> 부부지 않나.
네.
장녀 루루 특징이 약간 티티가 쓰던 마법들을 같이 써요. 공유해요.
아, 근데 재밌는 게 이게 티티가 스톤 엣지 마법, 땅 마법 썼잖아요.
맞아요.
근데 거꾸로 써요.
맞아요.
네, 위에, 위에 떨어졌잖아요, 이렇게. 근데
음.
이게, 이게 왠지 저는 어, 왜냐고 생각했냐면은, 아, 이게 티티가 초반에 팔 년 동안 없었잖아요.
아래 튀어나와. 이런 식으로. 네.
조기 교육이 부재해가지고 방향을 잘못 잡은 거야.
음. 아.
엄마도 뭐 충분히 강하잖아요.
엄마는 근데 땅 속성 마법이 아니고 이제 얼음 속성 마법 쓰고, 엄마는 칼질도 하고 막 그러니까.
네. 그렇죠.
<laughs>
네. 애한테 칼질 시킬 수 없잖아요.
그건 웃겨.
<laughs>
애한테 칼질. 되게 잔인한 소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네.
그러니까 아니, 쌍, 이게 쌍, 쌍검을 쓰잖아요, 도적처럼 이렇게.
뭐 아무튼 그런데 <laughs> 아, 테이가 쉽진 않구나.
네. 네.
<laughs> 티티도 이제 one부터 나왔던 친구잖아요.
티티. 네. one부터는 뭐 이런 놈이 다 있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캐릭터죠.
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캐릭터였습니다.
예. 아니 근데 개그 캐릭터긴 했어요. 굉장히 중요한.
네.
일러스트 보면 one보다
네.
더, 어,
많이 잘생겼었어요.
네.
회춘했어요.
<laughs> 잘 나왔어.
네. one은 약간 느낌이 약간 그 약간 지, 잡캐 약간 예, 맞죠.
도적티를 못 벗었지 사실.
바람둥이 한량 같은 느낌이었죠.
예. 어, 근 <laughs>
딱 얘잖아. <laughs>
아, 그러니까
<laughs>
딱 이놈이야.
내가 인트로에 친 로얄 빅 자이언트 <laughs> 메가톰 딸기 파르페를 얘가 주문, 티티가 주문한 거예요.
<laughs>
웨이스트, 웨이, 웨이스트리, 웨, 어, 웨이트리스한테.
아, 맞아요. 네. 웨이트리스.
아, 전 티티 되게 좋아했는데, 어, 그래도 많이 이제 개과천선했습니다. one에서는 이제 도덕처럼 나왔는데 투에서는 이 마을의 길드, 길드장이에요.
네.
예, 길드 마스터죠.
네.
길드 마스터인데 제일 신기한 거는 그 길드 마스터 사무실에 버튼을 누르면 수영복이 쫙 나옵니다.
<laughs>
그게 또 수영복 콘테스트
이런 이런 짜잔한
네.
에피소드와 관련이 된 거죠.
에피소드가.
네, 이게 또 옛날 버릇 개 못 준다 이런 느낌.
예.
아, 다 끝났다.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미래로 돌아가야 되는데 하다가 사라가 옛날 얘기를 해줘요. 자기 아버지가 시간 이동에 대한 과거 연구를 했다.
그 사라의 어머니를 다시 보기 위해서 시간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
네. 네, 그 과정에서 죽었다, 아버지가.
음.
네, 그래서 자기가 어느 정도 언급된 시간에 관련된 유적, 거기로 가면 단서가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언급합니다.
근데 그 죽인 게 알이었죠.
아, 아니었죠. 네.
네.
아, 뭘, 나 얘기하려고 했는데, 아이, 진짜.
<laughs> 너무 너무 빨리 <laughs>
왜냐하면 여기서 밝혀지거든요.
아, 네.
여기서 밝혀져요. 그 시간 유적을 지키고 있던 게 바로 아래.
알의 전생체라고 해주죠.
그렇죠.
원래 본체였던, 예, 시간을 관리한 천사, 엘, 대천사 엘비스가 나옵니다.
엘비스죠.
그렇죠.
저는 엘비스 처음 봤을 때 그것도 인상이
네.
네.
돈데크맨에 나오는 그 슈퍼맨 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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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하하하하하.
예.
오, 돈데크만도 시간 나오잖아.
그거. 어쨌든 엘비스는 원래 천사들은 인간의 손에 쓰러지지 않습니다.
네.
불멸이에요, 불멸.
음.
근데 갑자기 쓰러져요. 왜냐? 알이 천사거든요.
알이, 알이 엘비스의 화신이니까 쓰러뜨릴 수 있었던 거죠.
네. 네. 한마디로 시간을 관리한 천사가 시간의 농락을 당한 겁니다. 과학, 미래의 자신에게. 그래서 엘비스는 잠이 들고 그 과정에서 알을 탄생시킵니다. 자기가 잠이 든 상태에서 시간을 관리하고 시간을 어지피, 어지럽히는 사람들을 퇴치하기 위해서 자기가 잠든 사이에 관리할 자를 만드는데 그게 알이에요.
그쵸.
그리고 이제 모든 일행들은 그 사실을 알게 되죠.
네.
미래로 다시 돌아가면서. 그렇게 되고 이제 알이 사라졌는데 이제 알을 어떻게 할 거냐? 네, 구할 거냐 말 거냐.
구할 거냐 말 거냐.
그래서 알을 이제 다 되찾아오자. 그래서 이제 시간의 유적으로 다시 가고 엘비스랑 싸우고, 그다음에 손이 타락천사예요. 사실 손이. 그래서 천계로 다시 돌아갈 기회를 엿보고 있었는데, 네, 악마랑 사귀었죠.
악마랑 사귀었죠? 악마랑 사귀어가지고 이제 타락천사가 됐는데 천계로 기회 들어갈 기회를 엿보기 위해서 그 시간 유적이 있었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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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손 같은 경우는 그걸 거래를 한 거죠. 엘비스랑.
네.
자기가 다시 이제 힘을 되돌려주는데 협력할 테니 자신을 천계로 되돌려달라.
음.
협력을 하고 이제 일행들이랑 싸우고, 그리고 일행들한테 패하고, 엘비스가 싸우고, 네, 뒤지고, 그 다음에 알이 다시, 알을 다시 채찾고, 그 다음에 손이랑 융합, 손이랑 마지막 거래를 해서 융합한 엘비스, 손바이스 나오죠.
네. 네. 엘비스도 뒤지고. 네.
예, 손바이스랑 싸워서 손바이스도 뒤지고, 예, 그리고 해피엔딩입니다.
뒤지고 이제
아, 복잡해요?
저는 왜 이렇게 헷갈리지? <laughs>
아, 이게 사실
<laughs> 아, 근데
뭔가, 뭔가 빠진 게 있는 것 같은데.
아, 빠진 건 없어요. 다 했는데 문제는 이 문제는 뭐냐면 되게 재미없게 얘기했어요.
네, 핵심적인 건 다 얘기했습니다. 네, 어쨌든 적절하게 편집을 해주겠죠. 네, 어, 이게, 어, 되게 복잡하게 얘기할 수, 이게 구글조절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시간 루프물이다 보니까 어느 한 걸 빠뜨리고 설명을 하면은 되게 복잡해요.
어, 저는 그래서 그런지 엔딩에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그거예요. 당신은 어, 돌아갈 수 있다면 어떤 시간으로 돌아가고 싶습니까? 아, 라는 이제 자막이 나오는데, 이제 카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간을 알이 조정할 수 있는 걸 알게 되고서 본인의 어머니가 살해당했잖아요, 아버지랑.
네, 그렇죠. 네.
예.
그 시간대로 돌아가고 싶어 하, 처음엔 했는데, 그러니까
그게 원인이죠. 사실 엘비스가, 네,
그래서 엘비스가 등장하게 된 거죠.
그쵸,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 한다는 얘기를 해요.
네.
음.
하지만 이제 엔딩에서는 알과 그냥 계속 같이 있는 걸로 되는, 현재가 충실하다 뭐 이런 거죠.
음, 그렇죠. 네. 네, 현재 어트랙터라고 다시 다들 대답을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그 부제가 딱 어울리게 되는 거죠. 시간의 이정표. 내가 되돌아가고 싶은 시간.
음,
음.
그게 이제 이 게임의 주요 무대인 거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파랜드 택틱스 이 편이 어찌저찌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처럼 자연스러운 방송이 없었다고 봐요.
네.
많이 준비해서 왔어요. 사실 진행을 많이 준비해서 왔는데 얘가 다 스토리에서 말아먹었네 오늘.
네. 네, 어쩔 수 없는 태생적인 이제 스토리 오타쿠다 보니까.
<laughs> 너무 설명충이었어.
네. 네, 설명 중에 이게 태세를, 근데 태, 사실 태클 많이 안 걸었잖아요.
어차피 잘릴 것 같아가지고 말도 많이 안 붙였어요.
네. 아, 저는, 어, 준재의 이제 편집 기술을 믿습니다.
아, 모든 것은
편집도 뭐가 있어야지 하지.
<laughs>
<laughs>
참.
다음 주에 아마 촬영할 때, 예, 예, 음성만 다시 녹음하는 식으로.
음, 재촬영할 수도 있어요.
다음 주 이제 인생게임 다음 편 촬영하러 올 때 좀 더 일찍 와서 뭐 또 할 수도 있는 거고.
아, 젠장.
네.
자, 구, 구호 외치고 끝내볼게요.
아, 네. 구-, 굳이 이거 해야 됩니까?
어.
맨날.
아, 맞아. 우리 색다르게
<laughs>
난, 난 처음 하는 거야.
가자.
네.
아, 맞다. 그래요.
아, 또 해줘야
아,
그러면 해요.
되네.
색다르게?
네.
색다르게 뭐 어떻게 뭐 생각한 거 있나요?
아니, 그냥 합시다. <laughs>
뭐야. 야, 내 인생을 <laughs> 돌려줘.
돌려줘. 아, 이게 뭐.
에이디비씨.